홍채와 수정체 사이에 노안 렌즈를 쏙 삽입하는 수술 방법을 말하는데요. 이 수술의 한계점은 수술하고 나서 백내장이 생겼을 경우 또다시 백내장 수술을 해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 성모원안과 안과 전문의 김효원입니다. 안과에 노안이나 백내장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40대, 50대, 60대 각각 질문하는 게 다릅니다. 40대 환자분들은 노안이 온 것 같아요. 노안 수술을 하게 되면 나중에 백내장 수술을 한 번 더 해야 하나요? 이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고요. 50대 환자분들은 이제 노안이랑 백내장이 좀 온 것 같이 침침한데 노안 백내장을 한 번에 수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60대 이상의 환자분들은 이제 백내장 그리고 노안이 있다는 사실을 많이 인지하십니다. 백내장 수술을 해야 되는데 노안 수술을 같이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백내장 수술만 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오늘은 노안과 백내장, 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 이 질환들이 생겼을 경우에 어떻게 수술하고 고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노안과 백내장 모두 나이가 들면 생기는 눈의 질환이라는 것은 동일합니다. 노안은 나이가 들면서 수정체의 탄력성이 감소하고 수정체를 잡고 있는 끈이나 근육 등의 힘이 약화되어 수정체 조절력이 떨어지게 돼서 가까운 게 점점 안 보이는 질환을 말하는데요. 우리가 30대 후반, 40대 초반 정도부터 이제 근거리를 볼 때 점점점 떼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근거리 시력 저하를 특징으로 하고요. 또 근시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경을 자꾸 벗고 보게 됩니다. 노안이 발생하는 시기는 사람마다 매우 다르고 일반적으로 40대 이후에 노안 증상을 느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백내장은 수정체 자체가 혼탁해지는 질환입니다. 세극등 현미경으로 보면 수정체가 허옇거나 누렇게 단백 변성이 돼서 색깔이 바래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백내장 같은 경우는 물론 근거리 시력도 떨어지지만 원거리 시력도 떨어지고 대비감도가 떨어지고 번지고 퍼지고 두 개, 세 개로 겹쳐 보이는 복시 증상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명확한 백내장이 생겨서 세극등 현미경으로 관찰이 되고 불편함을 느끼는 시기는 사람마다 매우 차이가 있고요. 보통 50대 이후에는 흰머리가 있듯이 누구나 백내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60대 이후에는 대부분 백내장이 있어서 증상이 심하게 될 경우에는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는 각막을 교정하는 방식입니다. 라식이나 라섹 또는 스마일로 시력을 교정하면 멀리 가까이를 다 잘 봐야 되는데 이제 40대 이후에 노안이 저명하게 오신 분들은 그게 어려울 수 있어요. 우세안 또는 주시안을 검사를 해서 우세안을 멀리 잘 보는 쪽으로, 비우세안을 근거리를 잘 보는 쪽으로 양안을 좀 다르게 교정해주는 수술 방식을 모노비전이라고 합니다. 노안이 너무 심하지 않은 1디옵터 미만의 초기 노안 환자를 대상으로 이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정시일 경우에는 이 모노비전 수술을 하지 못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두 번째 수술 방법인 노안 ICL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홍채와 수정체 사이에 노안 렌즈를 쏙 삽입하는 수술 방법을 말하는데요. 이 수술의 한계점은 수술하고 나서 백내장이 생겼을 경우 또다시 백내장 수술을 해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정체와 렌즈가 맞닿아 있기 때문에 환자가 눈을 많이 비비거나 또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노화가 되어 백내장이 좀 일찍 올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렇다면 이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이 렌즈를 빼고 새로운 인공수정체를 끼울 때 불편하진 않을까요? 수술이 쉬운 편인가요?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안내 렌즈를 빼는 것은 상당히 쉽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환자분이 원래 원시가 있었는데 노안 때문에 원시가 더 심해졌다. 그리고 가까운 곳까지 돋보기를 많이 써야 시력이 나온다. 이런 경우에는 원시를 교정하는 원시교정용 라섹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원시교정 라섹 같은 경우 수술 범위와 교정량, 도수를 아주 잘 결정해야 됩니다. 너무 과교정이나 저교정이 될 경우 오히려 또 돋보기를 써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또 나중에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할 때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기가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이 원시 라섹은 상당히 주의해서 결정하셔야겠습니다. 바로 노안 백내장 수술인데요. 이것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술이라고도 합니다. 렌즈 종류를 단초점을 쓸 것인지 다초점을 쓸 것인지에 따라 노안이 교정되냐 안 되냐가 결정됩니다. 이 렌즈가 단초점 렌즈일 경우는 노안이 교정되지 않는 일반 백내장 수술이 되는 것이고요. 평소 안경을 많이 썼던 분 같은 경우는 근시로 맞춰드리기도 하고요. 멀리를 잘 보고 싶다, 가까이는 돋보기를 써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멀리가 교정되는 렌즈로 교정을 해드립니다. 반면 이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경우에는 근거리부터 멀리까지 다 자연스럽게 보여질 수 있게 하는 렌즈인데요.
회절형 인공수정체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또는 요즘은 빛번짐을 많이 줄인 렌즈인 연속초점 렌즈와 또 준다초점 렌즈도 나와 있고, 또 회절형 인공수정체 중에서도 빛번짐을 많이 줄이고 링을 줄인 렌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의사와 잘 상의하셔서 수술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40대라도 백내장이 많이 진행된 분이 있고요. 60대라도 수정체가 40대처럼 깨끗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나이에 따라서 뿐만 아니라 이 검사를 통해서 백내장의 유무나 정도를 꼭 확인해야겠고요. 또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아웃도어 스포츠를 많이 하시는데 선글라스를 잘 안 끼시고 한다던가 이런 분들은 백내장이 생각보다 많이 와 있는 경우가 있고요. 또 직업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반도체 일을 한다던가 아니면 UV를 계속 쐬는 그런 일을 하실 때 한쪽만 백내장이 심하게 온 경우를 본 적이 많아요. 또 두 번째 기준은 환자분의 주관적인 증상, 즉 시력적인 불편감의 정도입니다. 시력이 떨어진다라는 것이 객관적인 지표로 나타나기도 하지만 주관적인 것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좀 뿌옇게 보인다거나 좀 흐린 날에 잘 안 보인다거나 주간, 야간 시력이 많이 다르다거나 또 두 개, 세 개로 겹쳐 보이는데 이게 난시가 아닌지 검사하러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막상 검사해보면 난시가 아니라 노안 또는 백내장이 있어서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관적인 불편함의 정도에 따라 수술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백내장 또는 노안 수술 전에 이 안구건조증 등 아주 불편한 증상이 있으시다면 꼭 먼저 치료를 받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혹시 가까운 글씨가 잘 안 보이거나 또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거나 침침한 증상이 있으시다면 참지 마시고 안과에 내원하셔서 노안이나 백내장이 있는지 검사를 꼭 받아보실 것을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